셔틀 진짜 잘한다.
잘하고 자빠졌네. 니 유탄 들었어 안 들었어? 야, 젤리가 선 넘는데 너 팰 것 같아.
어, 적팀, 저, 누구지? 적팀 일 등 잘했네, 진짜.
슈닌?
어, 나 진짜 못 봤는데.
쟤가 잘 파고들더라 뒤에서. 그거에 좀 많이 맞았어 내가.
이건 진짜 화력팀의 승리다.
응. 그래서 킹 받아서 그냥 회문 들다가 뺐어. 결국에 이렇게 힘든 게, 나를 힘들게 하는 원인이 우리를 힘들게 한 원인이 저 새끼다 이 말이지?
아빠 잘못이었네.
존나 패면 된다 이 말이지? 네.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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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 말 있어? 응? 응? 야, 말하지 마라. 내가 답답하다. <laughs>
아야, 농구 좋지. 음,
망자의 과제 이야기 오십팔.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살려주세요. <laughs> 쉣. 맵도 요새네.
이공 오시는 요새인가?
난 과공 예상한다.
강철 깃발, 강철 깃발이 세워졌네. 집중하게.
자네 편이 어드밴티지를 차지했네. 밀어붙이는 거야.
저, 아이씨. 아, 잡을 수 있었는데, 아까워.
미안하다. 인성질 하려던 건 아니었는데 두 번 올려버렸네.
거점 붕괴가 자네들 걸세. 함께하면 아무것도 막을 수 없지. 자네 편이 어드밴티지를 차지했네. 밀어붙이는 거야.
아, 바로 싸버려. 중탄 하나 뺏김. 로켓이야? 로켓인가? 제대로 못 봤어.
그럼 B로 가 임마. B에 어, 거점 먹고 있잖아.
상대도 울음소리를 듣고 공포를 느끼지.
네.
그럴 필요는 없는데?
스킬이 있으려면? 아니? 근데 이게 용구에 붙어있는 게 기동 오십이거든?
늑대들을 쉬게 하게. 사냥은 끝났으니.
망령사 강철 사슬인가 그것 때문에. 그래서 사람들이 오십만 맞춰도 되는데 토끼 이제 회피 자주 하려면은 백을 맞춰야 돼. 온전히. 걷는 속도가 빨라져.
뛰는 건 똑같아. 점프력은,
점프력도 능 증가하지.
거점 어드밴티지를 받았네.
음. 논리? 헌터는 특히나 점프 같은 거 할 때 높으면은 좋다고들 하니까. 저, 저 새끼를 뭔 핑이냐.
잠깐만, 나 좀 당황했다, 방금 전에. 신나게 터져보고 생각하고 있었는데.
모두 자네 마음대로 해. 이번에야말로 즐기라고. 판정을 내리지. 쳐부수게. 두 명 처치.
재밌었구만.
됐어.
음.
자네가 이겼네.
아씨, 뒤질 뻔했네.
그보다 더 잘할 순 없었을 걸세.
생각, 스트립 미쳤다, 진짜.
졸라 재밌었다. 그래서 재밌었어.
난 이제 막판.
어, 확인. 나도 좀 심. 막판. 어, 뭐야,
야, 한, 한 판 더 해. 이걸로는 못해. 이걸로는 만족스럽게 할 수 없어.
강철 깃발.
외설모 입고록 짱캐냐?
강철 깃발이 세워졌네.
그래서 인구, 클랜 인구수로 보면 거의 짱캐랑 다름없긴 하지.
집중하게. A 거점을 무력화시켰군. 적군이 C 거점을 차지했네.
형? 아, 나 너무 무모하게 싸우나?
두 명째다.
한 명 개피였어. 나이스.
이 거점을 함락시켰군. 거점 어드밴티지를 차지했군.
와, 이게
정상 어디야?
이 다음에 무엇이 기다리든 상대가 달가워하진 않겠군.
삐따 한 발 쏴줘라. 골로 좀 가겠는데? 응? 아, 도둑 생각 없는데. 해산물 별로 안 땡겨. 예! 잠시만요. 자, 이거 끝나고 나갈게요. 다녀오심.
두 명째다. C 거점을 함락시켰군. 지금 주도권은 자네들이 잡고 있어.
잘해. 역시.
그게 무슨 뜻인지 상대편에게 보여주라고.
아뜨, 아뜨가, 아뜨, 아뜨가.
판정을 내리지. 늑대들을 쉬게 하게. 사냥은 끝났으니.
한 번 더 하자. 그건 아니지.
됐어. 자네가 이겼네.
내 탓 아님. <clears throat> 젤리 갈등이.
그보다 더 잘할 순 없었을 걸세.
어, 다행이다.
찐마 가자, 찐마.
음.
내려. 그런 거 타기 없다.
봐, 젤리, 젤리 때문이라니까?
야, 삼, 삼 대 이야, 삼 대 이.
근데 기동이 챙기기가 제일 쉬운 그 스탯 중 하나야. 제일 쉬워.
야, 지원씨 왜 어디가?
나 버렸어.
진짜. 오빠. 진짜. 아, 그 개그래. 로브는 다 쿠팡 안 해?
아!
반주방 안 해? 진짜. 혼자 하지 말자, 진짜.
아!
나이스. 나이스.
준이 형 혼자 이길 수 있을까?
진짜 이러면 안 돼.
찐막은 누구들인가요?
찐막인 당신에게 소진? 어, 근본이네.
무난하네, 이 정도면. 셀렘님도 파킨 하시는구나.
강철 깃발.
아, 그 봐봐, 저 하잖아.
뭐든 맞설 준비가 됐다는 걸 증명해보게.
응.
이거 수류탄 안 날라오나?
어,
안 날라오네?
A 거점을 무력화시켰군.
졸라 쉽네.
적군이 C 거점을 차지했네.
맞죠?
모르겠어. 적군이 B 거점을 차지했네. C 거점을 함락시켰군. 자네 편이 어드밴티지를 차지했네. 밀어붙이는 거야.
중탄.
쌤. 중탄 안 먹은 지 오래돼.
네, 두 마리 두 명 남고, 두 마리 남았고, 다구리가 먼저 보여줄게, 왔지.
하나, 됐네, 아깝네.
이거 누가 보면 시체를 쳤다.
아, 아깝다.
아!
리스폰 지역 아니야, 거기 지금?
팀차 달달해요.
강한 자기 주장이야. 한 몸처럼 돌격하는군. 이 거점을 무력화시켰군. 지금 주도권은 자네들이 잡고 있어. 그게 무슨 뜻인지 상대편에게 보여주라고.
자, 이제 진짜.
판정이다. 내가 봐도 백 퍼센트 판정이다 이건.
뒤처리는 다른 사람이 할 테니 지금은 이 파괴를 즐기게 판정을 내리지.
얘들아, 내가 궁이 찼어요. 궁이 찼어요 얘들아.
확실한 승리라.
이번엔 두 번째로 가자.
음, 이제 진짜 가자. <laughs> 기분 좋게 가라.
오늘 자네가 해낸 일을 자랑스럽게 여기게.
슬슬 업보 업보 판정.
어, 뭐, 해야지 됐어.
음, 업보 스택일 때가 됐어.
지금 가야지, 지금.
음.